여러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사도행전, 죄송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더 봅니다. 오늘은 17절 말씀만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정말 소중하고도 소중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뚱보 십자가, 미세한 십자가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뚱보 십자가, 미세한 십자가. 이전에 잠깐 알고 지냈던 두 분의 그 여성 미술가가 있습니다. 한 분은 서울대 미대를 졸업하시고 또 한 분은 홍대 미대를 졸업하신 분이십니다. 물론 두 분은 서로 잘 모르세요. 전혀, 잘이 아니라 전혀 모르십니다. 한 분은 한국에서 살고 계시고 한 분은 미국에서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당시에 두 분 모두 십자가라고 하는 주제에 아주 흠뻑 빠져 계셔서 작품 활동을 하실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분에게는 그분의 작품을 직접 두 점씩이나 받기도 했고, 또 한 분은 이제 주시겠다는 말씀을 하시고 그냥 공수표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받지 못한 작품도 전시회를 하셨는데 그 전시회에 사진들을 보내주셔서 작품을 간접적으로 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이 두 분이 무슨 약속이나 하신 것처럼 서로 너무나 상반된 모습의 십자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받은 두 작품 중에 한 작품에는 한 분이 그 십자가를 그리셨는데 십자가가 굉장히 짧아요. 사지가 짧아. 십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리고 뚱뚱합니다. 화폭에 가득 차게 그려져 있는데 굉장히 십자가가 뚱뚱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 짧은 뚱뚱한 사람을 연상하시면 돼요. 그렇게 십자가가 그려져 있고 이처럼 다소 과장된 모습으로 표현된 십자가에는 수많은 눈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와는 또 반대로 다른 한 분은 아주 미세한 십자가들이 수십 개, 수백 개 모여서 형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형상은 정확하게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하여간 모자이크 할 때처럼 아주 작은 십자가들이 수백, 수천 개가 모여서 형상을 이루고 있는데 멀리서 보면 마치 개미떼가 모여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미세한 십자가로 형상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만 그 너무나 작은 수십, 수백 개 십자가들이 모여서 무엇인가 모양을 이루고 내고 있다는 것밖에는 지금 기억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너무 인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분의 십자가에 대한 표현을 보면은 마치 걸리버가 소인국에 들어갔을 때 그 크기가 대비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대비되는 두 종류의 십자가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는 겁니다. 뚱보 십자가는 보고 있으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단순히 화폭의 이미지화한 것만이 아니라는 걸 느끼게 돼요. 그 과장된 뚱뚱한 모습에서 작가의 의도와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어떤 의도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 세상의 중심으로, 삶의 중심으로 선언하는 어떤 담대함이 그 과장된 모습 속에 들어있습니다. 뚱뚱한 모습 속에. 이와 연관돼서 수많은 눈들이 그 십자가 위에 있다는 것은 언제 어디서든지 이처럼 세상과 삶의 중심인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바라본다는 뜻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반면에 수십 수백의 정말 작은 십자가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이 작품들 속에서 이 작은 십자가들은 역사적으로 유일회적으로 일어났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자체는 아닌 거지요. <clears throat> 그것은 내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십자가들인 거예요. 내 마음속의 십자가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하루, 나의 일상을 말하면 여러분 24시간 그리고 수천의 분과 셀 수 없는 초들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 수많은 시간의 단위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는 것으로 채워져 가고 진행되어 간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 이겁니다. 제 마음에 그렇게 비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초 매 분마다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같이 죽는 예수님과 연합된 나의 십자가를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늘 십자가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이 두 종류의 뚱보 십자가와 미세한 십자가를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역사적으로 단 한 번 일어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서 언제 어디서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루에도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반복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거예요. 그렇게 나의 하루, 나의 일생은 오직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는 것으로만 채워져 가고 있음을 표현한다 이겁니다. 본인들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제 마음속에서는 그 두 분의 작품들이 협력해서 십자가 신앙의 내용을 아주 온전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그래서 이 뚱보 십자가와 미세한 십자가를 통하여 다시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clears throat> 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뚱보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뚱보 십자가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는 거니까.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는 구절은 작은 십자가에서 작은 십자가로 이르게 하나니라고 바꿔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구절은 두 뚱보 십자가에 대한 된 표현과 미세한 십자가로 된 표현을 합쳐가지고 오직 의인은 뚱보 십자가에서 눈을 떼지 않는 동안 수많은 작은 십자가로 살리라 라고 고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복음과 연관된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뭘 말씀하는 것일까요? 복음 사건인 십자가에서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믿음이 뭐냐 그러면 내가 주님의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실 때 같이 죽었다. 요거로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내 죽음을 인정하는 것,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니까 사람들은 이걸 생각하지 않고 믿음, 그러니까 처음 초보적인 믿음이 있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도달할 성화된 자가 갖게 되는 아주 깊은 성숙한 믿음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믿음은 오직 하나의 믿음이 있을 뿐입니다. 성화라는 똑같은 믿음이 수백 번, 수천 번 반복돼서 내게 실현이 될 때에 내 인격이 하나님과 더 가까이 다가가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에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친해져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지요.
다른 더 깊은 믿음을 통해서 성화라는 단계에 도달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은 거예요. 똑같은 하나의 조각칼로 조각을 해도 훌륭한 작품이 나오기도 하고 형편없는 작품이 나오기도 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믿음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고백하는 그 하나의 믿음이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걸 수백 번, 수천 번 하루에도 반복하며 살면은 성숙한 신앙적 인격으로 가는 것이고, 그걸 사용하지 않고 묻어두면은 100년을 믿어도 조금도 나아질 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믿음이 그런 거라면 본문에 나오는 의인이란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의를 발견하는 자, 즉 하나님께서 너는 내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해 주신 자, 그러면 의인입니다. 너는 내 마음 속에선 네가 1등이야 라고 말씀하신 그 사람이 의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달리 말하면 늘 십자가에 가서 머물고 있는 사람이 의인인 것이죠. 하루에도 수백 번, 수천 번 그 뚱보 십자가인 예수님의 십자가에 가서 머물고 있는 사람, 의인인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 속에선 네가 1등이야 라고 마음에 들어 하신다는 말씀을 언제나 십자가의 주님과 함께 있을 때만 우리를 향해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믿음으로 사는 삶이란 여러분 주 관심이 하나님의 의를 발견하는 데 집중되어 있는 삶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서든 그 일 자체를 잘해보려는 것은 관심이 아닌 거예요. 의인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의를 얻는 것이 더 앞선 관심이다 보니까 무슨 일에서든지 십자가로 가기에 바쁩니다. 그곳에서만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내 마음속에서는 네가 1등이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이제 이런 말들의 뜻을, 단어들의 뜻을 기억하면서 본문을 좀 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를 제일 먼저 원한다고 하는 그런 전제하에서 삶을 삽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반드시 믿음에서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나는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들기만 하면 그 나머지는 아무 신경 안 써도 된다는 확신이 있을 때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게 된다는 얘기죠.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어제 우리가 솔로몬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왕이 되고 나서 약관의 나이 20살의 이 솔로몬 왕이 얼마나 분주했겠어요. 할 일이 많은 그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이 새 정부를 조각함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을 지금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은 그런 여러 가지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될 구체적인 일들의 마음을 뺏기기 전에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하는 지도자가 갖추어야 될 어떤 요건이 성경상으로는 보이질 않아요. 무슨 이스라엘 나라를 잘 이끌어야 되겠다는 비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포부, 어떤 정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소위 지도자의 요건이라고 할 만한 어떤 면모도 잘 보이질 않는다는 겁니다. 단지 솔로몬이 한 것은 하나님 마음에 든 것뿐입니다. 그리고는 아무 신경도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 네가 내 마음속에선 1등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추구해야 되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활 영역 전체에서 찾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 복음 말고는 딴 곳에서 나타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하시나 안 들어하시나를 알 수 있는 길은 십자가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삶을 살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 자체가 잘 되고 못 되는 것은 주 관심이 아닌 거예요. 그 일에 대하는 나의 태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나 아니하시나가 관심입니다. 예를 들면 사업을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돈을 많이 버나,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 사업을 확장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관심이 아니에요. 매번 하나님이 내가 사업하는 모습을 마음에 들어 하시나 안 들어 하시나가 관심거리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은 하나님 마음에 들기 위한 하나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 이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나 예를 들면 아이 엄마다. 그러면 얼마나 아이를 잘 키우나 하는 것이 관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의인이면서 아이 엄마일 경우에는 내가 아이를 키우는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가라는 게 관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를 위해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아이를 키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의인이란 말이에요. 의인이면서 사업가, 의인이면서 엄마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의인은 아이 기를 때면 어디서 나타납니까? 아이 기르는 엄마가 하나님 마음에 들기를 목적으로 해서 아이를 기르고 있을 때 그 엄마에게 하나님이 내 마음에서 네가 1등이야 라고 말하시는 것이 어디서 나타나는 겁니까? 사업자에게도 마찬가지죠. 어디서? 대통령 할 때도 하나님께서 나라를 잘 다스리고 말고의 관심보다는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나 안 들어 하시나 관심을 가질 때 어디서 도대체 하나님께서 나를 마음에 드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까? 십자가뿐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만 하나님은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기르는데도 사업하는데도 대통령 하면서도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곳에 가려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서 네가 1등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려면 반드시 십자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이 기를 때도 성적 오르게 할 때가 아니라 오직 십자가로 가서만 하나님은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정치할 때도 국민들의 세금을 줄여줄 때가 아니라 십자가로 갈 때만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인데 반드시 내가 무엇을 하든 어디 있든 십자가에서 주님과 죽을 때라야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아침에 일어났어요. 온 가족이 함께 바쁘게 움직이면서 한자리에 모여서 아침을 먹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어떻게 들어요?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출근했어요. 자, 직장 동료들과 부딪히면서 일을 해나가고 사장님과 부장님의 눈치를 보며 일을 해나갑니다. 그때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곳에서도 의인이려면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는 말씀이 들려져야 되니까. 그게 어떻게 해요? 바로 직장에서도 십자가에 가서 죽어야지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든다는 칭의를 해주시는 겁니다. 거래처 사람과 만나는 자리, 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어떻게 해야 돼요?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퇴근 후 회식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듭니까? 십자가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옆에 있는 부장님에게 안주거리 앞에다 땡겨주고 친절하게 한다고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내 마음속에선 1등이다라는 말을 들으려면 십자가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주님이 죽으신 그 뚱보 십자가, 세상의 중심인 그 십자가에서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의를 듣고 싶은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는 어쩔 수 없이 모든 순간마다 내 마음이 십자가로 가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고백을 하는 믿음으로 시작해서 똑같은 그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믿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계속해서 너는 내 마음에 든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그런 말씀을 들을 때라야 나는 마음 놓고 아무 신경 안 쓰고 이 세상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자, 십자가로 가기가 그럼 뭐냐? 그게 바로 믿음 아닙니까? 십자가로 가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이 믿음이 이것 안에는 기독교가 가르치는 모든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믿음인 거예요. 내가 죽어야 할 내가 십자가에서 저렇게 주님처럼 죽어야 된다는 죄인이라는 고백이 들어있는 믿음이고요. 이렇게 주님과 함께 죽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죄사함에 대한 고백이고요. 주님의 부활과 연합해서 새로운 삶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믿음이고요. 하나님 이외에는 누구도 좋아하고 사랑하지 않겠다는 다짐의 표현 등입니다. 모든 의미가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죽는다는 그 믿음 안에 말입니다. 그렇게 함께 죽음이 믿음이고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인정하는 믿음에 대해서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내가 믿음으로 십자가로 가면 매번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거래처에서도 그리고 심지어는 회식 자리에서조차도 내가 십자가로 가버리면 그 현장은 누가 책임을 집니까? 내가 죽은 거니까. 그 현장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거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잖아요. 그 1000번제의 의미가 뭡니까? 번제는 불에 타 죽는 번제를 보면서, 소나 양을 보면서 내가 죽었다고 고백을 하는데 제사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번제라는 제사의 의미가. 그러니까 학자들은 이걸 따집니다. 1000번에 걸쳐서 한 마리씩 번제로 태우면서 제사를 드렸는가? 아니면 단 한 번 제사를 드리면서 1000마리를 드린 것인가? 그걸 따져요. 근데 따질 거 없어요. 이러나 저러나 의미는 똑같아요. 왜냐하면 죽는 번제물과 내가 일체라고 믿고 드리는 제사니까. 한 번에 1000마리를 죽여도 내가 1000번 죽는다는 뜻이고, 한 번에 한 마리씩 죽여서 1000번을 제사를 드려도 내가 1000번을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000번제의 의미는 뭐냐 하면, 하나님, 내가 왕이 돼가지고 1000가지의 일을 하게 될 때에 나는 죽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뭘 하는 것이냐? 왕상 3장 9절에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그러니까 1000번의 재판을 하게 될 텐데, 그 다음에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내가 1000번의 백성들의 문제를 재판하게 되는 상황이 있을 때 1000번제를 드린 것처럼 죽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나한테 들려주셔서 그 지혜를 따라서만 판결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1000번제가 뭐예요? 바로 주님의 십자가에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사는 동안에 1000번을 죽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죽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지혜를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다른 말로 하면 의인은 오직 십자가에 가면서 살리라라는 말씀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이 바로 십자가로 가는 것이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삶의 모습은 날마다 십자가에서 1000번 죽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뚱보 십자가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 죽는 것이 미세한 십자가입니다. 뚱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1000번제를 매일같이 드리는 삶, 1000가지의 생각이 죽고 1000가지의 나의 의견이 죽고 1000가지의 나의 계획이 죽으면서 1000가지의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고 1000가지의 하나님의 생각이 나타나고 1000가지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서 삶이 진행되는 것. 이것이 바로 의인의 삶의 모습이고 그것을 로마서 1장 17절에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뚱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미세한 십자가에서 미세한 십자가로 이르게 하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오직 뚱보 십자가만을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바라보면서 1000번 죽어 미세한 십자가로 생을 채워나가는 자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이 세상에서 죽으신 그 십자가가 세상의 중심입니다. 이 세상의 중심인 뚱보 십자가를 언제 어디서든 바라보면서 1000번의 상황 때마다 1000번 죽어 하나님이 이 땅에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의인의 삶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